교회 여러분, 오늘부터 이천이십일 년 고난주간이 시작됩니다. 고난주간 아침 묵상은 월요일부터 금요일 아침까지 오 일 동안 계속되겠습니다. 어, 이번 이천이십일 년도 고난주간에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전, 그러니까 금요일까지 오 일 동안의 그 마지막 순간들을 마가복음을 통해서 더듬어 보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남겨주신 여러 가지 교훈과 메시지들을, 그리고 그 예수님의 고난의 의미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난주간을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심으로써 시작하겠습니다. 주님, 이제 이천이십일 년 사순절 마지막 주간을 시작했습니다. 특별히 이번 주간은 주님의 고난을 깊이 묵상하며 죽음을 생각하며 그리고 부활의 승리를 기다리는 귀한 한 주간의 삶입니다. 주여, 이 기간 동안 우리가 경건하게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며 주님의 발자취를 더듬어 봄으로써 영적으로 크게 성숙하는 이 한 주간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부터 시작하는 고난주간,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는 주님과 동행하며 걸어가는 귀한 일주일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근데 이제 오늘부터 금요일 아침까지 오 일 동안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전까지 성서의 기록에 나타난 그 발자취를 더듬어 가보는, 그 따라가 보는 예수님의 마지막 일주일이라고 하는 주제하에, 제목하에 예수님의 행적을 한번 뒤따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삼월 이십구일 월요일 사순절 서른다섯 번째 날, 고난주간 첫째 날에 우리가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일 장 십이 절부터 십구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십이 절부터 십구 절까지 있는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를 떠나갈 때 예수께서는 시장하셨다. 멀리서 잎이 무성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시 그 나무에 열매가 있을까 하여 가까이 가서 보셨는데 잎사귀 밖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무화과의 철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그 나무에게 말씀하셨다. 이제부터 영원히 네게서 열매를 따먹을 사람이 없을 것이다. 제자들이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다. 그리고 그들은 예루살렘에 들어갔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전뜰에서 팔고 사고 하는 사람들을 내쫓으시면서 돈을 바꾸어 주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성전뜰을 가로질러 물건을 나르는 것을 금하셨다. 예수께서는 가르치시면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불릴 것이다 하지 않았느냐? 그런데 너희는 그곳을 강도들의 소굴로 만들어 버렸다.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서는 어떻게 예수를 없애버릴까 하고 방도를 찾고 있었다. 그들은 예수를 두려워하고 있었던 것이다. 무리가 다 예수의 가르침에 놀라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녁 때가 되면 예수와 제자들은 의일에 성 밖으로 나갔다. 아멘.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귀한 음성을 듣는 아, 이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오늘부터 고난주간 첫째 날이 시작됩니다. 아까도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고난주간 일주일 동안, 그러니까 금요일 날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전까지 월요일부터 금요일 전까지 예수님이 십자가에 막 못 박혀서 돌아가시는 그 순간까지의 예수님의 행적을 우리들이 살펴보는 예수의 마지막 일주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월요일 날 일어난 사건입니다. 어, 오늘 읽은 마가복음 십일 장 십이 절부터 이하에 있는 말씀 두 가지 사건을 이야기합니다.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여 마르게 하신 아, 한 사건과 성전을 청결한 사건, 이 두 가지 사건이 월요일에 발생합니다. 자, 예수님은 일요일 이 예루살렘 성으로 군중들의 환호를 받으면서 입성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제 다시 그랬다가 이제 그 일요일 날, 종려주일 날 환호를 끝나고 예루살렘을 방문했다가 다시 이제 나가시죠. 성 밖으로. 그리고 베다니 집에서 머물게 됩니다. 예루살렘으로 향하기 위하여 그 다음날 아침, 월요일 아침에 예수님은 이제 그 예루살렘으로 다시 가기 위하여 베다니 집을 떠납니다. 그것을 떠나 막 길을 갈 때 예수님은 시장기를 느끼십니다. 마침 옆에 있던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가까이 가셨습니다. 그리고 열매를 찾아보셨습니다. 배고프니까요. 그런데 그 시기는 무화과 나무의 열매가 맺혀지는 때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찾으셨고 열매를 발견하지 못하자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였습니다.
무슨 일이 발생한 것일까요? 예수님이 그때가 무화과 나무가 열매를 맺는 시기가 아니었다라는 사실을 모르셨을까요? 그렇지 아니, 않습니다. 예수님은 가난한 사람으로 살아오셨고, 그래서 농부의 일까지도 하셨던, 농부로서 노역자로서 일을 하셨던 경험이 있는 분이십니다. 그런 예수님이 그 무화과 나무의 열매가 맺을 때다 그렇지 않을 때다 그것을 모르셨을 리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이 월요일에 하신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찾는 이 행위는 매우 의도적이고 매우 상징적인 행위라는 것을 우리는 쉽게 알아차릴 수가 있습니다. 무화과 나무는 가지가 무성했습니다. 마치 당시에 유대교의 화려한 종교 행위와 같이, 그리고 그 제도처럼 무성했습니다. 그러나 화려한 종교 행위 뒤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자신의 몸같이 사랑하라고 하는 종교의 근본적인 목적인 사랑의 열매는 아무것도 맺어진 것이 없었습니다. 유대교의 종교 지도자들은 화려한 의상과 성직으로 장식으로 아름다운 모습을 뽐냈지만 그 무성한 잎사귀 뒤에 숨어있는 것은 위선과 거짓과 가난한 자들에 대한 멸시와 차별뿐이었습니다. 그러한 모습을 예수님은 도무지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겉으로는 화려한 모습을 보이면서도 실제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무시하는 그 현실을 그는 그대로 두고만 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십니다. 겉만 화려하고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있는 나무는 그 존재 자체가 무의미하다고 예수님은 생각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나무를 향하여 이제부터 영원히 네게서 열매를 따먹을 사람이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고, 그 나무는 말라버렸습니다. 그 일이 있은 후 예수님은 성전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성전에 들어가자 그 뜰 안에는 온갖 장사하는 사람들로 혼잡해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신 예수님은 분노를 발하시고 장사하는 사람들의 상을 뒤엎으시면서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강도의 소굴이 되었다 라고 비판하셨습니다. 사실 예수님이 비난하신 것은 지난번에도 요한복음 강해에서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것처럼 성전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장사 그 자체가 아니었습니다. 당시 종교 제도에 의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적어도 일 년에 한 번 예루살렘에서 희생자 제사를 드려야만 했고, 그러나 멀리서부터 제물을 가져올 수 없었기에 성전 안에서 희생제사에 사용될 제물을 파는 것을 매우 필요한 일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문제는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제단에 바쳐질 제물이 될 수 있는 동물들은 제사장의 합격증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러한 제도를 이용하여 당시 제사장들과 장사꾼들이 결탁하여 부당한 이득을 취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가난한 사람들은 비싼 값으로 희생 제물을 구입해야 하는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성전을 중심으로 발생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당시 종교는 겉으로는 화려한 모습을 보이고 있었지만 그 이면에는 이와 같은 썩어빠진 일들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모습을 간파하시고 장사꾼들의 상을 뒤엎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 마가복음 십일 장에 있는 그 이 예수님의 행적에 대한 기록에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여 그 무화과 나무를 이 말라버리게 하고 다시는 사람들이 네게서 열매를 따먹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마르게 한 사건과 성전의 장사꾼들의 상을 엎으시면서 그 뒤에 이제 어, 내가 이 성전을 허물어뜨리라, 사흘 안에 새 것으로 만들겠다라고 하신 말씀들은 다 이렇게 일맥상통하는 말씀들입니다. 가난하고 힘없는 백성들 위에 군림하면서 존재하는 종교는 겉만 화려하고 아무런 사랑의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있는 종교는 존재의 의미가 없다고 예수님은 생각하십니다. 차라리 없어지는 것이, 종교가 없는 것이 낫다고 생각하셨습니다. 무화과나무와 성전에서 발생한 일은 이처럼 서로 연관성을 가진 사건들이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에 다시 들어오신 그 다음 날 월요일에 예수님이 행하신 일은 무화과나무의 저주와 성전을 뒤엎은 사건은 이처럼 타락한 종교에 대한 신랄한 비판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이처럼 타락한 종교의 위선적이며 잘못된 종교 제도를 타파하시고 진정한 의미의 하나님 나라를 향한 믿음의 선, 세계를 선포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줄기차게 추진해 오시다가 이제 그 타락함의 심장부인 예루살렘까지 오시게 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하시다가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오늘 월요일에 생긴 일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신 목적이 무엇인가를 가장 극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아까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 마가복음에는 그 일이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요한복음의 저자는 이 성전 청결의 사건을 보도하면서 다른 공관복음서가 기록하고 있지 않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록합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 우리가 배웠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 성전을 허물어라. 그러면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세우겠다. 이 말을 첨가하고 있습니다. 본질을 잃어버리고 겉모습만 남은 종교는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의 옴, 옴을 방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오늘 무화과나무와 성전에서 행하신 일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 화려함만 자랑하는 그 껍데기는 오히려 구원의 사역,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오늘 껍데기, 겉만 화려한 우리 종교와 우리들의 모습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 위에서, 이 사회에서 외면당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과연, 우리 목회자들이 과연 하나님 나라를 얼마나 발전적으로 이렇게 하나님 나라의 옴에 기여하고 있습니까? 오히려 방해물이 되고 있는 것 아닙니까? 바로 우리들 때문에 예수님을 믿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없어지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이 무화과나무를 저주하고 성전 청소를 하시면서 우리에게 오늘 말로 하면 껍데기는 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일이 발생한 지 이천 년이 지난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떠합니까? 우리의 믿음은 어떠합니까? 오늘 한국교회에 예수님이 오신다고 하면 무화과 나무에게 하신 말씀과 똑같은 말씀을 남기지 않으셨, 않으시겠습니까? 오늘 예수님이 우리의 성전에, 우리의 교회 안에 들어오신다면 이천 년 전에 예수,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들의 교회를 뒤엎어 버리시는 것은 아니겠습니까? 최고급 재료를 사용하여 건축한 화려한 교회 시설, 멋진 마이크, 완벽하게 음을 재생하는 값비싼 스피커, 화려한 조명, 휘황찬란한 강단, 멋진 프로젝트들, 드럼과 기타를 비롯한 화려한 악기들, 수십억에 달하는 파이프 오르간, 멋진 가운을 입고 오케스트라 반주에 맞춰 웅장한 찬양을 부르는 성가대, 누구도 따라갈 수 없는 깊은 신학적 지식과 화려한 언어술로 포장된 언어의 연금술사인 목사들의 설교, 이런 것들을 뒤엎어버리면서 만민이 기도하는 집을 누가 연회장으로 만드는가 라고 비난하지 않으시, 않으시겠습니까? 목사, 신부, 장로, 집사 등, 권사 등 각종 황, 항존직, 수석목사, 수석장로, 총회장, 노회장, 회장, 선교회장, 무슨 회장, 무슨 회장 하면서 각종 칭호로 무성하게 장식된 우리들의 삶에 무성한 잎사귀를 들춰보시면서 열매를 찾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 각종 칭호로 가득 찬 우리의 잎사귀를 들춰보니 그 화려하고 무성한 잎사귀 뒤에 자리 잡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누가 먼저인가를 신경을 곤두세우며 서로 견제하고 긴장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까? 자신의 이름이 먼저 기록되어 있지 않다 않음을 가지고 토라지고 싸우는 우리들의 모습이 숨겨 있지 않습니까? 사랑과 존경, 협력과 조화, 생명과 평화의 열매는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 없는 우리들을 보면서 이제부터 영원히 내게서 열매를 따먹을 사람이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으로부터 그런 말을 듣지 않을 자신이 오늘 우리와 우리 교회에 있습니까? 오늘 우리는 고난주간의 첫날인 월요일, 말라버린 무화과 나무와, 아니 잎사귀만 무성한 그리고 열매 하나 맺지 못하는 그 무화과 나무와 강도의 소굴이 된 성전 앞에 서 계신 예수님을 생각합니다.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고 말라버리게 하시고 성전을 뒤엎으신 예수님을 생각합니다. 거짓은 가라. 망하는 것이 차라리 낫다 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준엄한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면서 진정 망하기 전에 회개하는 기도를 드려야 할 것입니다. 망하기 전에 돌아서야 할 것입니다. 고난주간에 우리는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돌아가시게 되었는가를, 되었는가를 깊이 묵상하면서 결국 잎사귀만 화려하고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와 저 거짓으로 가득 찬 성전인, 성전과 같은 모습이 되지 않도록 깊이 회개하면서 주님 안에서 진리를 회복하고 그 진리를 예수님과 함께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면서 살아야 할 것입니다. 잎사귀만 화려한 열매가 없는 무화과 나무와 같은 우리들의 모습을 회개합시다.
기도하는 만민의 만민이 기도하는 집을 강도들의 굴로 만들어버린 우리들의 모습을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는 이 월요일, 그래서 예수님이 받으신 고난이 우리의 삶에 깊은 의미를 남길 수 있는 그 의미로 살아가는 오늘 월요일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월요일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고 성전을 뒤엎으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은 십자가에 달리시는 그 길에, 그 주간에 들어서셨습니다. 월요일, 잎사귀만 무성하고 열매 하나 없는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얼마나 답답하고 안타까우셨습니까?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며 서로 사랑하고 협력하고 조화를 이루는, 그렇게 이루어며 살아가야만 하는 그 교회 안에 서로 싸우고 죽이고 살리고 하는 경쟁이 뒤덮여 있는 강도의 소굴로 만들어진 그 교회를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월요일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며 주님의 답답한 마음, 주님의 안타까운 마음을 다시 돌아보면서 주님 회개합니다. 이제 무어 열매 없는 나무가 아니라 잎사귀의 화려함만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초라한 잎사귀지만 그 안에 열매가 있는 삶을 살게 살겠습니다. 이제 장사치와 같은 그런 경쟁과 반목이 있는 그러한 강도들의 소굴의 교회가 아니라 서로 감싸주고 포용하고 서로 안아주고 사랑하고 협력하고 조화를 이루는 아름다운 주님의 집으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주여, 우리의 부족함을 받아주시고 우리에게 힘과 용기와 능력을 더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네, 교우 여러분, 오늘 월요일 삼월 이십구일 월요일 고난주간 첫째 날 말라버린 무화과나무와 성전을 뒤엎으신 예수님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주님의 고난과 함께 오늘도 힘차게 걸어감으로 부활의 아침을 만나시기 바랍니다.